你好，我是凤. 저는 받들 봉자입니다. 凤, 凤, 凤. 제가 들어가는 한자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산부수가 들어가는 봉우리 봉자라고 합니다. 일성입니다. 风, 风, 风. 산봉우리, 山峰, 山峰, 山峰. 저는 곤충부수가 들어가는 벌봉자지요. 저도 일성으로 읽어주세요. 风, 风, 风. 꿀벌, 蜜蜂, 蜜蜂, 蜜蜂. 저는요, 쉬엄쉬엄 갈 착부수가 들어가는 만날 봉자입니다. 风, 风, 风. 이성입니다. 상봉, 相逢, 相逢, 相逢. 저는 실사부수가 들어가죠. 꿰맬 봉자라고 하는데 저도 이성입니다. 缝, 缝, 缝. 옷을 꿰매다. 缝衣服, 缝衣服, 缝衣服. 마지막으로 저예요. 저는 대나무족 부수가 들어가는 뜰봉자입니다. 저는 위의 친구들과 발음이 확연히 틀리답니다. 저를 펑으로 읽어주세요. 펑, 펑, 펑. 텐트, 帐篷, 帐篷, 帐篷. 凤, 凤, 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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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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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篷, 篷. 우리는 사이좋은 친구예요. 我们是好朋友。